자, 사십 번 볼게요. 요약문. The great irony of performance psychology. 퍼포먼스 심리학의 큰 아이러니는 is 뭐냐? that 주어 동사가 이제 보어 자리에 들어갈 거고요. 그것이 즉 퍼포먼스 심리학이 teaches 가르친다는 겁니다. Each sportsman 각각의 운동 선수에게 to believe 믿도록 가르친다는 겁니다. As far as he is able. 자, 그 운동 선수가 할 수 있는 한 뭐 하도록 가르친다? 믿도록. 뭘 믿어요? that 주어 동사. 이만큼이 요 believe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that 주어 동사 들어간 거고요. That he will win. 그가, 즉 그 운동선수가 이길 것이다. 뭐 한다면? 그가 할 수만 있다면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믿도록 가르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게 teach가 오형식으로 쓰면 teach 목적어 to부정사로 씁니다. 오형식으로 썼을 때요. teach는 일반적으로 이제 사형식으로도 많이 쓰죠. teach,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근데 오형식으로 쓰게 되면 이렇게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달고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each 뒤에는 뭐밖에 못 쓴다? 단수명사밖에 쓸 수가 없죠. 스포츠맨 잘 썼습니다. 이 번 No man doubt. 의심하는 사람 없어요. No man indulges. 빠지는 사람 없어요. 뭐에 빠져요? His inner skepticism. 그의 내면의 회의감, 그러한 것에 빠지는 사람도 없습니다. 사 번 That is 그것은 the logic of sports psychology. 그것이 바로 스포츠 심리학의 logic, 논리입니다. 자, 오 번 But 하지만 only 오로지 one man 한 사람만이 can win 이길 수 있습니다. 육 번 That is the logic of sports. 그것이 바로 스포츠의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스포 퍼포먼스 심리학은 자, 노력해. 열심히 노력하면 니네 모두 다 이길 수 있어. 너네 누구든지 니네가 winner가 될 수 있어. 라고 가리키는데 정작 그 스포츠 경기에서 일 등은 몇 명밖에 없다? 한 명밖에 없잖아. 근데 퍼포먼스 심리학에서는 자, 노력만 하면 누구든지 다 이길 수 있어 라고 가르친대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한 거야? 큰 아이러니라고 존- 이야기를 한 겁니다. 칠 번 명령문 주목하세요. 노트. 자, 뭐에 주목합니까? 목적어 들어가죠. The difference. 차이에 주목을 하세요. Between a scientist and an athlete. 과학자와 운동선수 between A and B 사이에 있는 그 차이점에 주목을 하세요. 팔 번 Doubt. 의심은요. Is a scientist's stock in trade. 과학자의 stock in trade. 일상적인 업무입니다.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들어갔고 그 stock in trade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찾아보시면 사실 일상적 업무라고 나와 있지는 않고요. 뭐 이렇게 뭐 주식 관련 용어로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해석해서 일상적인 업무로 예, 했습니다.
구 번 Progress, 진보는 is made, 이루어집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by ing를 두 개 쓸 겁니다. by focusing on, 집중함으로써. focus on 뭐뭐에 집중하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집중함으로써 어디에? The evidence, 증거에 집중함으로써. 어떤 증거요? That refutes a theory, 이론을 반박할 수 있는 그 증거에 집중함으로써 진보가 이루어집니다. 어디서? 과학에서요. And 그리고 by improving the theory accordingly, 그에 따라서 그 이론을 improving, 개선함으로써 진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by ing, by ing가 나왔죠? 십 번 Skepticism, 회의론은 is the rocket fuel of scientific advance, 과학적 진보의 추진 연료입니다. Rocket fuel. 십일 번 But, 하지만. but을 썼어요. 그럼 앞뒤 내용이 이걸 기준으로 달라지겠죠. 하지만 의심이 to an athlete, 운동선수에게 있어서의 의심이라는 건 is poison, 독입니다. 십이 번 Progress, 진보는 is made, 행해집니다. 뭐함으로써요? By ignoring the, the evidence, 증거를 무시함으로써 진보가 발생을 한대요. By ing 잘 썼고 It is about creating a mindset. 그것은 사고방식을 만들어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어떤 사고방식입니까? That부터 그 다음 줄 maintain uncertainty, uncertainty 그까지 가로로 묶이는 주격관계 대명사 that 들어가죠. That is immune to, 뭐뭇에 영향을 받지 않는, doubt and, 의심과 그 불확실성에 영향을 받지 않는 바로 그 사고방식을 만들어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 있죠. 뭐 스포츠 광고나 이런 거 보면 문구로서 나 자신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의 뭐 핵심이다. 뭐 이런 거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넌 무조건 이길 수 있다라고 믿어. 그러면 그렇게 될 거야. 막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십삼 번. 자, 계속해서요. Just to reiterate. 다시 한번 되풀이하자면 from a rational perspective. 이성적 시각에서 보자면 this is nothing less than crazy. 이것은 그야말로 crazy, 미친 겁니다. 왜냐하면 그냥 갑자기 그냥 무턱대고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이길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성적 관점에서 보면은 아니, 왜 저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이길 그 거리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그야말로 미친 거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대요. 십사 번 Why should an athlete convince himself he will win? 왜 운동선수는 convince, 확신해야 됩니까? 그 자신에 대해서 뭐 할 거라고? He will win. 그가 이길 것이라고. Convince A that 주어 동사, A가 that 주어 동사다고 확신하다. 그가 왜 이길 것이라고 확신을 해야만 합니까? 왜 뭐 할 때? He knows. 그가 알고 있을 때. 뭘 알아요? That 목적어로 that 주어 동사 이만큼 들어가죠. There is every possibility he will lose. 그가 지게 될 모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을 때에도 왜 그는 그 자신이 이길 것이라고 확신을 해야만 합니까?
여기 보시면 there is가 들어가는데 그 no라는 동사 뒤에 that 주어 동사로 이제 들어갔는데요. 여기 every possibility 얘가 주어가 됩니다. 원래 there이 문장 앞에 이렇게 나왔을 경우 도치 발생해서 주어가 뒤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every 뒤에는 단수명사밖에 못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possibilities라고 복수 쓰시면 안 돼요. 단수명사 possibility가 맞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he will lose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고요. lose 뒤에서 목적어 빠졌습니다. 자, 십오 번 because 왜 때문에? to win 이기기 위해서 그 사람은, 즉 운동선수는 must proportion 할당을 해야 돼. one's belief 그 자신의 신념을 할당해야 돼. Not A but B 쓸게요. Not to the evidence 증거가 아니라 but 어디다? To whatever the mind 그 마음이 can usefully 유용하게 get away with 잘 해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아무튼 그것에 자신의 신념을 proportion 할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whatever 복합관계대명사 잘 썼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whatever 복합관계대명사 whatever가 이끄는 관계사절은 문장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던 전치사 to의 어, 전치사 to의 목적어 자리에 whatever가 이끄는 그 부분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뒤에 문장 불완전하거든요. 원래 복합관계대명사 나오면. 그래서 get away with 할 때 전치사 with 뒤에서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 역할을 얘가 대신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 요약문 해볼까요? Unlike scientists, 과학자와는 달리 어떤 과학자요? 그 과학자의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썼습니다. 앞에 명사, 뒤에 명사, 가운데 whose, 뭐뭐의. 과학자의 skeptical attitude, 회의적 태도는 is needed, 뭐뭐가 요구가 되어집니다. To make scientific progress, 과학적 진보를 하기 위하여 요구가 되어집니다. 앞에서 얘기했죠. 과학자들은 자신이 만든 이론에 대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의심을 해야 progress, 진보, 발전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하는 것과는 달리 스포츠 사이콜로지, 스포츠 심리학은요. says 말합니다. 뭐라고 말해요? That to succeed 성공하기 위해서 athletes 운동선수는 must eliminate 없애야 된다. 뭘 없애야 돼요? 동사 뒤에 목적어 이만큼 들어가죠. Feelings of uncertainty 그 불확실성의 감정을 없애야 됩니다. About whether they can win 그들이 이기든지 아닌지, 이기든 지든 아무튼 불확실성의 감정을 eliminate 없애버려야 한다라고 스포츠 심리학은 말을 합니다. 그래서 끝부분에 얘기했죠. 운동선수들은 계속해서 자기 자신이 이길 거라고 설득을 한다, 확신을 한다라고. 그죠? 그래서 답은 여기 skeptical과 eliminate 두 개가 들어갈 것 같고요. 어, 그래서 두 가지 면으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학은 계속해서 본인에 대해 본인이 한 실험이나 이론에 대해서 계속해서 의심하는 과정을 통해서 발전을 하는 거고, 정반대로 운동선수의 경우에는 본인 스스로 계속해서 이길 것이라고 무턱대고 일단은 약간은 무턱대고 약간은 무모할 정도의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 승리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 예, 그렇게 해서 발전을 한다. 이렇게 두 가지로 의심을 계속해서 할 거냐 아니면 의심을 없애버릴 거냐, 그 두 가지를 가지고서 동일하게 발전을 하는데 사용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였었습니다. 정답은 이제 이 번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나머지 보기들 중에서 모르실 만한 건 없을 것 같은데요. 음. 답은 이, 이 번이었습니다.